안녕하세요. 정보쌤이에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고 있나요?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1단원 정보문화 중에서 정보사회 파트를 배웠어요. 정보기술이 발달함에 따라 사라지는 직업과 생겨나는 직업들이 있고, 정보기술을 편리하게 이용하기 위한 소프트웨어의 역할과 가치가 중요해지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죠. 이번 시간부터는 정보윤리 파트를 배울 건데요. 정보윤리 파트 그 첫 번째 수업, 개인정보 보호에 대해 알아봅시다. 오늘의 학습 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정보란 무엇인지 알고, 개인정보 보호가 왜 중요한지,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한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자, 여기 여러 가지 종류의 정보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개인정보에 해당하는 것에는 어떤 것이 있을지 한번 찾아봅시다. 선생님이 7초 정도 드릴 테니 개인정보에 해당하는 것을 골라보세요. 시작! 1, 2, 3, 4, 5, 6, 7. 다 찾으셨나요? 정답을 공개합니다. 짠! 놀라셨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모든 정보가 개인정보에 해당한답니다. 아니, 인터넷 접속 기록이나 수행평가지, 종교 같은 것은 왜 개인정보냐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봅시다. 개인정보의 정의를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정보에 대한 정의를 내리는 법률에 따라 개인정보의 범위가 살짝 다른데요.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하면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정보를 개인정보라고 합니다. 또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살아있는 개인에 관한 정보를 개인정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종교 같은 것은 똑같은 사람이 많은데 왜 개인정보에 해당하지? 라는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이상의 정보가 결합되어 개인을 식별할 수 있으면 개인정보에 해당하기 때문에 사실상 나와 연관된 대부분의 정보가 개인정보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를 유형별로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흔히 개인정보라고 알고 있는 신원정보입니다. 이름, 주민번호, 주소, 전화번호, 생년월일, 가족관계 등 우리의 신상에 대한 정보를 신원정보라고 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개인정보라 선생님이 부연 설명을 할 게 없네요. 두 번째로 교육정보입니다. 교육이력과 관련된 정보이지요. 교육정보에는 학교, 학력, 학번, 성적, 생활기록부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지금부터 생활기록부 관리를 잘해야겠죠? 세 번째로 신체정보입니다. 신체, 즉 몸에 관련된 정보로 키, 몸무게, 진료기록, 시력, 홍채, 지문, DNA 등이 있습니다. 범죄가 일어났을 때 생김새를 추측하여 개인정보를 확인하고 범인을 잡는 데 쓰이기도 하죠. 네 번째로 사회정보입니다. 사회정보에는 범죄, 재판기록, 병역정보, 근무처, 근로경력 등이 포함되는데요. 여러분이 나중에 취업을 하게 되면 범죄 확인 동의서, 성범죄 조회 동의서, 병역기록 등을 제출하게 됩니다. 사회정보에 흠이 있는 사람은 취업을 시키지 않겠다는 거죠. 이처럼 사회정보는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 큰 영향을 줍니다. 다섯 번째로 재산정보입니다. 재산에 관한 정보에는 계좌번호, 잔액, 카드번호, 용돈금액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정보에는 위치정보, 통화내용, 취미, 종교, 이메일 내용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것은 왜 중요할까요? 먼저 스팸 광고를 많이 받게 됩니다. 이것은 선생님이 직접 받은 문자와 이메일인데요. 선생님은 주소지가 서울임에도 불구하고 경기도 용인시 죽전동에서 핸드폰 사라는 광고 문자가 왔습니다. KT인 걸 보면 KT통신사에서 유출된 걸까요? 또 선생님은 이메일에서 스팸 메일함을 주기적으로 비우기 처리를 하는데요. 일주일 사이에 이만큼이나 쌓여 있습니다. 대체 선생님 이메일은 어디에서 자꾸 새어나가는 걸까요? 개인정보 보호가 중요한 이유 두 번째, 명의도용입니다.
이것은 최근 신문기사를 캡처해서 가져온 건데요. 어떤 사람이 인터넷을 통해 숙소를 결제하려고 했더니 이미 예약된 내용이 있어서 결제가 안 된다고 떴다는 내용입니다. 쇼핑몰에 연락해보니 다른 사람이 이미 이 사람의 이름으로 구매를 했고 쇼핑몰과 전화를 끊은 지 3분 만에 가해자한테서 합의 보자는 전화가 왔다는데요. 가해자한테 피해자의 번호를 알려주다니. 가해자한테 피해자 번호를 알려주는 이게 정상입니까? 실제로 선생님도 명의도용 피해를 겪었는데요. 선생님은 평상시에 게임을 전혀 하지 않아요. 그런데 가입된 사이트를 확인하는 과정에서 대구의 회사가 존재하는 어느 게임에 가입이 되어 있었고 선생님이 탈퇴 처리를 해달라고 전화하니까 신분증을 팩스로 보내달래요. 아니, 내가 가입한 것도 아닌데 신분증을 보내라니요? 여러분, 신분증은 절대로 아무에게나 빌려주거나 공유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주민번호를 지우고 보내겠다고 했더니 주민번호까지 나오게 보내래요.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했게요? 대판 싸웠죠. 그래서 결국 탈퇴를 하긴 했는데 너무 불쾌했던 경험이었네요. 세 번째로 보이스피싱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대한민국 전체가 들썩한 와중에 이걸 이용해서 사기치려는 사기꾼들이 생겼답니다. 국가에서 보낸 안심문자 메시지인 것처럼 속여서 링크를 보내고 링크를 클릭하면 결제가 이루어지는 악성 코드를 심어놓은 것인데요. 국가에서 보내는 문자에는 링크가 전혀 들어가지 않는다고 하니 절대로 속지 마세요. 전화를 이용한 조선족들의 보이스피싱도 참 유명하죠? 어딜 가나 사기꾼이 문제네요. 왜 그러고 살까요? 이런 놈들한테는 패드립도 아까운데. 우체국이니 검찰청이니 여러분의 명의가 대포통장에 사용되었다고 통장에 있는 돈을 다른 곳으로 옮기라는 진부한 얘기 들어보셨나요? 우체국이나 검찰청에서는 전화를 하지 않는다고 하니 이런 전화를 받게 되면 속지 말고 바로 끊어버리세요. 또 보이스피싱의 경우 고액 아르바이트를 구한다고 해놓고 돈을 받아오는 수거책 역할을 시킨다고 해요. 만약에 걸리면 아르바이트생만 잡혀 들어가겠죠? 다른 사람의 거액을 받아오라고 시키는 고액 아르바이트에 넘어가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세요. 네 번째, 핸드폰 피싱입니다. 배우 하정우 씨가 입은 핸드폰 피싱 사건을 먼저 동영상으로 보고 올게요.
어때요? 하정우님 참 대처 잘했죠? 핸드폰 피싱에는 몸캠 피싱도 들어간답니다. 연락처를 미리 해킹하고 동영상을 유포할 테니 돈을 보내라는 나쁜 짓이죠. 여러분, 여러분 몸은 너무 소중해요. 나중에 사이버 윤리 배울 때 얘기하게 되겠지만 절대, 절대로 내 몸은 사진 찍는 게 아니에요. 아, 물론 다른 사람 몸을 사진 찍으면 그건 범죄죠. 나쁜 놈들. 평생 감옥에서 썩어버려라. 다들 동의하시죠?
마지막으로 개인정보가 유출되었을 때 대처하기가 참 어렵기 때문에 사전에 개인정보를 철저히 보호해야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될 때 페이스북에서 개인정보가 유출되었다는 뉴스가 떴는데요. 여러분들 페이스북 대부분 가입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우리의 개인정보가 하나씩 털리고 있네요. 개인정보 침해 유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정보 침해 유형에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인터넷 사이트에서 회원가입을 할 때 또는 어플을 다운받을 때 무심결에 개인정보 동의에 모두 체크하시나요? 회원가입을 할 때 보면 필수라고 쓰여 있는 부분과 선택이라고 쓰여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선택 부분에는 제3자에게 내 정보를 넘기는데 동의하겠습니다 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 정보를 넘기면서 해당 업체는 돈을 받고 나는 스팸을 받고 그런 거예요. 어플을 다운받을 때에도 굳이 위치 정보가 필요 없는 어플임에도 불구하고 위치 정보나 주소록 같은 내 핸드폰에 있는 모든 정보를 가져가려는 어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과도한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어플은 사용할 것도 없이 바로 거르시길 바래요. 자, 그럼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개인정보 처리 방침 및 이용약관 꼼꼼히 확인하기. 너무 당연하죠? 둘째, 안전한 비밀번호로 설정하기. 문자, 숫자, 특수기호를 포함하여 10자리 이상으로 구성하고 주기적으로 변경해야 합니다. 교과서에는 8자리라고 나와 있지만 요즘에는 10자리 이상을 요구하는 사이트가 많습니다. 사이트마다 다른 비밀번호를 설정하면 더 좋다는 점 참고하세요. 셋째, 개인정보 함부로 공유하지 않기. 선생님이 21살 때 고등학교에 놀러 갔다가 지갑을 두고 온 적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 선생님은 영화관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거든요. 어떤 여자 사람들이 와서 18세 관람가를 끊어달라고 하길래 신분증을 보여달라고 했더니 아니, 글쎄 선생님 신분증을 내미는 거예요. 진짜로. 그래서 선생님 신분증을 빼가지고 선생님이 달고 있던 명찰을 보여주면서 내 이름 보이냐고, 너네 이거 어디에서 났냐고 좀 뭐라고 한 다음에 돌려보냈거든요. 지금 성격 같았으면 바로 신고했을 텐데 걔네들 그때 정신 못 차리게 한 게 너무 안타까워요, 지금.
어쨌든 넷째, P2P 공유 폴더에 개인정보 파일 저장하지 않기. 영화나 드라마 보는 공유 사이트들, 그런 곳에 절대 개인정보를 저장하지 마시고요. 다섯째, 공용 컴퓨터에서 로그아웃 꼭 누르기. 로그아웃을 누르지 않으면 선생님이 여러분 정보로 로그인할 수 있어요. 놀랍죠? 해커들한테는 일도 아니니까 로그아웃은 꼭 반드시 눌러주세요. 여섯째, 출처가 불명확한 자료는 다운받지 않기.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고요. 아, 몸캠 피싱 할 때 상대방이 화상 채팅하는 링크를 보내준대요. 그 링크를 클릭하면 화상 채팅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개인정보를 빼내가는 악성 코드까지 같이 설치된다고 하니까 애초에 그런 이상한 채팅을 하지 마세요. 일곱째, 백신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하기. 알약, V3와 같은 백신 프로그램을 컴퓨터에 꼭 깔아주세요. 만약에 개인정보 침해를 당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과 같은 방법이 있습니다. 국번 없이 118에 신고를 하거나 2번과 3번에 나와 있는 사이트에 신고를 하면 됩니다. 내가 지금까지 어떤 사이트에 가입했는지 확인하고 불필요한 사이트는 탈퇴를 하고 싶다면 4번에 나와 있는 이 프라이버시 클린 센터 사이트를 이용하면 됩니다. 만약에 금전적인 피해, 핸드폰 피싱 등의 피해를 당했다면 경찰에 꼭 신고해주세요. 오늘 수업 어떠셨나요? 개인정보, 나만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